탁, 탁, 슝! 넘어지지 않고 자전거를 가르칠 수 있는 특별한 방법이 있습니다. 마틴의 자전거 학교.
안녕하세요. 마틴의 자전거 학교입니다. 오늘은 생활용 자전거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자전거 가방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이 자전거 가방은 몇 년 전에 다이소에서 5,000원에 판매하던 다이소 자전거 가방이라고 불렸었는데, 안타깝게도 지금은 다이소에서 파는 것 같지는 않고 네이버 검색에서 툴콘 자전거 가방이라고 검색하시면 10,000원 정도의 가격에서 이 제품을 검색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자전거 가방 어떻게 생겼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제가 타고 나온 자전거는 알톤사에서 나왔던 아베오 16인치 자전거입니다. 지금은 단종되었지만 비슷한 자전거가 계속 나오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자전거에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 툴콘 자전거 가방 어떻게 달려있고 또 어떤 물건들을 넣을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저는 이 자전거 가방을 2017년에 다이소에서 5,000원을 주고 구입했었는데, 지금은 이 가방처럼 검은색으로 나오는 것 같진 않고 툴콘 자전거 가방이라고 검색하시면 약간 알록달록한 색상의 가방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가방은 자전거 타는 사람의 앞쪽으로 이렇게 주머니가 나 있고, 그리고 옆에는 별도의 주머니는 없습니다. 그리고 내부는 편의점에서 판매하는 500ml짜리 생수를, 제가 지금 한 손으로 하고 있어서, 500ml짜리 생수를 넣고도, 그리고 이렇게 500ml 생수를 넣은 다음에 아부스 웹1200 같은 간단한 자물쇠를 넣고 닫아도 충분히 공간이 여유 있을 정도로 적절한 크기의 자전거에서 사용하기 아주 편리한 가방입니다. 이 자전거 가방은 핸들바 양쪽, 그리고 핸들포스트 쪽에 이렇게 장착이 되기 때문에 자전거 핸들에 아주 견고하게 잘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자전거 가방을 사면은 어깨로 멜 수 있도록 이런 끈도 제공되는데, 실제로 자전거 타는 사람들은 이거를 핸들바에서 붙였다 뗐다 하기가 귀찮아서 실제로 사용하지는 않게 되겠지만, 아무튼 옆에 이렇게 고리가 있어서 이렇게 크로스 형태로 멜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저처럼 장지갑을 사용하는 사람들은 자전거 탈 때 이 지갑 어디 넣기가 마땅치 않을 수도 있는데, 그럴 때 이렇게 자전거 핸들바 가방에다가 넣을 수 있으면 굉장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자전거 가방은 이렇게 앞면에 스마트폰을 거치할 수 있는 비닐로 된 부분이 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건 아이폰 SE로 조금 작은 폰인데 이 폰이 들어가기에 딱 적절한 사이즈 같네요. 방법은 뚜껑 부분을 열면 이렇게 벨크로로 돼 있어서 요 사이에다가 핸드폰을 이렇게 끼우고 다시 벨크로로 잠궈서 이런 식으로 핸드폰을 가방에 넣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터치가 잘 먹히는지 한번 실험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홈 버튼 누르고 마틴의 자전거 학교 유튜브 채널을 한번 터치가 잘 먹히네요. 그리고 버튼 한번 눌러볼까요?
를 탈 수 있는 로라라는 제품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로라를 구입하기 위해서 검색을 시작했죠.
터치도 잘 되고
로라는 고정 로라와 평 로라 이렇게 두 종류가 있는데 저는 평 로라가 더 재밌어 보여서 평로라를 구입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터치도 잘 되고 소리도 적절히 밖으로 나오기도 나옵니다.
저는 아파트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물론 자전거 타면서 스마트폰을 보거나 누르는 건 매우 위험하기 때문에 저는 가급적이면 자전거를 타면서 스마트폰 조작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툴콘의 자전거 가방 10,000원 가격에 이 정도 성능이면 저는 여전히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자전거 핸들바 가방 여러 유명한 회사들의 제품이 많지만 저는 생활용 자전거에서는 이 정도면 가성비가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동네에서 편하게 타는 생활용 자전거에 이런 자전거 핸들바 가방 하나를 달아보세요. 자전거 생활이 훨씬 더 편리하고 재밌어질 것입니다.
자전거를 가르쳐야 하는 부모님들께 이 채널을 공유해 주십시오. 설명은 제가 하겠습니다.